박희영 씨가 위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다는 비타민 U 식품은 바로 콜리플라워다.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인 콜리플라워는 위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점막을 튼튼하게 재생시켜주는 핵심 성분 비타민 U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콜리플라워.
그걸 자르면 저렇게 눈꽃처럼 다.
그는 오곡밥에 다진 콜리플라워를 넣어 볶음밥을 즐긴다는데, 이렇게 먹으면 탄수화물 섭취는 줄고 포만감은 오래 지속된다. 콜리플라워를 활용한 두 번째 요리. 먼저 콜리플라워를 데치는데,
초절임 하려고 초절임.
데친 콜리플라워는 유리병에 담고 한 소끔 끓인 배합초를 넣은 뒤 이틀간 냉장고에서 숙성시킨다.
김치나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걸 먹으면 맵고 짜잖아요. 싱겁고 위에 좋다 해서 만들어 먹는 겁니다.
위 건강에 도움되는 콜리플라워 초절임.